건축시공기술사 필기시험 단답형 흙의 연경도에 대한 서브노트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서브노트 작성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한 자료로 전 공종에 걸쳐 노트를 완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키워드와 암기법을 중심으로 작성하되 변형하여 특색 있게 작성하시길 추천합니다. 완성 후에는 반드시 수정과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답안지 최상단에 문제를 적습니다. 흙의 연경도. 대제목 일에는 정의를 서술을 하겠습니다. 키워드는 점성토, 물리적 소성 상태, 함수비 및 연경성입니다. 흙의 연경도는 점성토의 물리적 소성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로 함수비 변화에 따른 흙의 연성과 경성을 정량화해 토공사의 작업성을 판단한다. 대제목 이는 연경도 한계를 서술하겠습니다. 아터버그는 스웨덴의 토질학자로 흙의 함수량에 따른 성질을 정리했습니다. 아터버그 한계는 고체, 반고체, 소성과 액체 상태 총 네 단계로 분류됩니다. 연경도는 소성 지수를 산출하기 위함이며 액성 한계 빼기 소성 한계로 정의됩니다. 소성 지수가 올라가면 점성도 올라가고 작업성은 떨어집니다. 대제목 삼은 연경도 산출 목적에 대한 내용을 서술하겠습니다. 연경도 산출을 통해 흙의 가공성, 다짐성, 운반성 및 안전성 등을 판단합니다. 기초 안전성 평가 및 절성토 작업성, 배수시설, 개량 공법 적용 유무 등을 판단합니다. 이는 기초 지반 설계 판단 기준 및 흙의 안전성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대제목 삼은 구성 한계별 특징입니다. 수축 한계는 흙이 건조됨에도 체적 변화가 없는 한계입니다. 흙이 말라도 부서지지 않고 형태를 유지하는 한계입니다. 액성 한계는 흙이 액체처럼 흐르기 시작하는 경계입니다.